김혜선, 연예인 바프 중 최고. 미친 말근육 공개, RE:스타. 개그우먼 김혜선이 근육질 몸매가 돋보이는 바디 프로필을 공개했다. 김혜선은 12일 자신의 소셜 계정에 나이 때문에, 가족 때문에, 나이가 내 가족이 핑계가 될 수 없다 면서 여러 장의 사진을 게시했다. 공개된 사진엔 블랙 컬러의 비키니를 입고 근육질 몸매를 드러낸 김혜선의 모습이 담겼다. 연예계 대표 운동광으로 잘 알려진 김혜선은 군살이라곤 찾아볼 수 없는 탄탄한 몸매를 그대로 뽐내며 감탄을 자아냈다. 이어 그는 내년에는 가장 멋진 44살 바프를 찍을 예정이라며 너도 나이 있어봐. 몸 만들기 힘들걸 이라는 소리를 가끔 듣는데 글쎄 과연 그럴지. 못하는 게 아니라 안 하는 것 이라고 덧붙이는 것으로 관리에 대한 소신을 전했다. 이를 본 누리꾼들은 진짜 대단한 몸매, 노력이 느껴진다, 너무 아름다운 몸이다, 근육이 정말 멋지다 등의 반응을 나타냈다. 한편 KBS 공채 26기 개그맨 출신의 김혜선은 피트니스 사업으로 월 2천만 원의 수입을 올리는 중이다. 앞서 김혜선은 지난 2023년 이 채널 천생연분에 출연해 개그맨이란 직업이 방송을 하지 않으면 수입이 0원이다. 내 캐릭터를 살린 사업을 하면 좋겠다는 생각에 점핑 사업을 시작했고 현재는 전국에 23개 지점을 가지고 있다. 100개를 채우고 은퇴하는 게 최종 목표라고 밝힌 바 있다.